지난 장에서 우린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를 무너뜨리려 시도한 고라의 자손과 그와 함께한 무리가 하나님께 형벌을 받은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앞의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각 지파의 지휘관들에게서 지팡이를 취하여 이름을 쓰게 하고 레위 지파의 지팡이엔 아론의 이름을 써서 증거궤 앞에 두게 하셨는데, 이튿날 확인해 보니 아론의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 살구 열매가 열려 있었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인정하신다는 걸 다시 보여주신 겁니다. 물론 아론은 이전 백성들 앞에서 위임식을 거행함으로 대제사장으로서의 임무가 그에게 주어졌음을 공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일로 재신임이 이루어진 것이죠. 마른 지팡이에 움이 솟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 열매가 맺는 기적적인 일로 말이죠. 사실 우리는 이제까지 아론이 크고 작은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론을 다시 세우시고 재신임해 주셨습니다. 즉 그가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완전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셨기 때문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사건은 단순한 기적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불완전한 인간이지만 하나님의 은총을 덧입는다면 누구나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쓰임받으며 또한 그분의 역사하심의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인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문학적으로는 민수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재신임하심을 보여주는 장면이라 하겠으나 의미적으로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그 누구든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의 일에 도구로 사용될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그 의미를 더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열둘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의 제목입니다. 불완전한 아론이지만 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게 하시는 은총을 베푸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주님의 일꾼이요 도구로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